Hi, 소소한 일상을 통해서 행복을 찾아보자. 짜자잔. 제가 온 데는 어디인 줄 아세요? 되게 잘 해놨어요. 여기 옛날에 드라마 웨딩홀인데, 어, 지금은 네, 바뀌었네요. 보실래요? 짜자잔. 좋죠? 네, 저기 오셨네요. 여기 보는 거예요. 여기 자연 되게 좋죠? 대한민국은 어디에 가도 다 정리정돈이 되었고 잘 돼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네, 대한민국으로 놀러 오세요. 네, 저는 이만. 아닌가? <laughs> 차가 아닌가 봐. <laughs> 여러분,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아보세요. 제가 기다리는 차가 아닌가 봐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아우, 제가 막 너무 이게 아프고 막 정신이 없다 보니까 네, 어, 모르겠어요. 아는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 아, 왔네. 여기 아는 사람 왔네. 바이바이. 오늘도 어, 긍정의 생각을 하시고 항상 좋은 생각, 좋은 마음 가지고 웃어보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할 거예요. 제가 보장합니다. 바이바이. 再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セイシボン.